찍었는데 안 됐다고. 뭐라는 거야? 아니, 잘못 찍었어 아까. 내가 아까 찍었는데 동영상 찍었다고. 근데 이게 잘못 돌아갔어.
잘 나오네. 치즈. 이쪽은 안 보이잖아. 이쪽은 안 보여.
안 보여.
이쪽은 안 보여.
보이지가 않아. 이제 다시 찍어야 돼. 에? 아니 아까 잘못됐어, 잘못됐어. 어? 잘못됐어. 아, 이제 또 햇빛 나네. 아이고. 어. 언니. 아, 아까 아까 잘 찍었는데 잘못 찍었어. 나 신발 소, 샌다. 어머, 나 신발 새- 나 신발 새서 안 가.
커피 믹스요? 여기 있던 있던 것 같은데.
짜지 않아? 짜지 않아? 나는 안 먹어봤어. 어머, 못 살아, 못 살아, 못 살아. 못 살아.
언니 뭐 불만 있어?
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, 아까 동영상을 실컷 찍었는데.
말을 해, 말을.